안녕하세요, 오태경입니다. 오늘의 맨즈 컨텐츠는 어른들의 보드게임 마작입니다. 진짜 리치. 저는 고스톱도 안 치고 포커도 안 해요. 오직 마작만 합니다. 윈, 론. 여러분 잠깐만, 앞으로 해주세요 같이. <laughs> 제발. 자, 먼저 그러면 시작하기 전에 마작을 할 때 있어서 가장 기본적으로 이제 알고 계셔야 할 정보부터 먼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마작은 기본적으로 이제 모양을 맞추는 게임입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해보신 이제 루미큐브와 약간은 좀 유사점이 있다고 볼 수도 있는데요. 어떤 모양을 맞추냐면은 일단은 패에서 똑같은 거 두 개로 머리를 만듭니다. 이 똑같은 거 두 개가 있는 걸 머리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세 개씩 모은 걸 몸통이라고 하는데 이 몸통 네 개를 모으면 돼요. 근데 이 몸통은 규칙이 있습니다. 어떤 패든 간에 똑같은 거 세 개를 모으거나 아니면은 이 숫자 패로 수열을 만드는 거예요. 루미큐브에서도 보셨듯이 6, 7, 8 혹은 3, 4, 5 이렇게 순서대로 세 개를 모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두 개로 머리 하나 만들고 세 개로 몸통을 네 개를 만들어서 총 14개를 만들면은 소위 난다, 마작용어로 하면 화료라고 합니다. 이렇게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는 패를 가져와서 이 조합을 만들어가는 것인데요. 이렇게 패를 가져온 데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이제 마작을 시작할 때 쌓은 패산에서 하나씩 가져오는 게 있고, 또 이렇게 다른 사람이 버린 패에서 가져오는데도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것을 각각 치와 뻥이라고 하는데, 치의 실제 사례를 한번 보여드리면은 제가 이렇게 삭수패 4와 5를 갖고 있을 때 제 순서 앞에 사람이 3삭을 버립니다. 그럼 그 버린 순간 치라고 명확하게 발성을 한 다음에 이렇게 가져오는 것이죠. 그리고 가져왔을 때는 제가 갖고 있는 패를 공개를 하고, 그리고 그 치를 가져온 방향 이렇게 표시를 하게 됩니다. 펑의 구체적인 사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3번 패 중에 중 두 개를 갖고 있는 상황에서, 그러니까 순서에 관계없이 누군가가 중을 버립니다. 그럼 그 버린 순간 명확하게 펑이라고 외친 다음에 그 중을 가져오는데, 순서에 관계가 없다 보니까 제 앞에 사람이 버린 중을 갖고 올 땐 이렇게 중 표시를 가운데로 해주고, 왼쪽 사람이 했을 때는 이렇게 표시, 그리고 오른쪽 사람이 버린 걸 가져왔을 때 이렇게 표시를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치의 경우는 바로 앞에 사람 걸 가져오기 때문에 진행 순서가 바뀌지 않는데, 펑을 했을 때는 버린 사람의 순서 없이 가져오게 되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펑을 했다면은 그 버린 사람의 다음 사람부터 하는 게 아니라 바로 저 다음 사람부터 다시 순서가 진행되게 됩니다. 사실 뭐 마작에는 펑과 치 외에도 정말 다양한 규칙들이 있지만 이 펑과 치의 기본적인 구조만 일단 아셔도 어떻게 보면 이제 게임 진행을 좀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정말 간단히 이 정도만 알아보시고 실제 뭐 다른 규칙은 이제 여러분들 직접 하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제로 게임을 시작해 볼까요? 마작에서 또 가장 큰 즐거움 중에 하나는 이 패를 섞을 때 나는 이 자갈자갈자갈한 소리인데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한번 섞어보시죠, 다 같이. 자, 기술 걸지 마시고. <laughs> 자, 이제 마작은 패를 사용할 때 이제 총 136개를 사용하고 그렇기 때문에 17개씩 두 줄 해서 34개의 그 패산을 이렇게 4개를 쌓고 시작을 합니다. 이제 처음에는 가동을 정해요. 이걸 좀 약식하긴 하는데 진짜로 할 때는 이제 가동이란 걸 정하는데 돌아가면서 주사를 한 번씩 던지는 겁니다. 그냥 저는 7. 네, 그럼 이제 가동이 되는 거예요. 이제 가동이 이제 주사를 던지시면 돼요. 2. 가동부터 세워서 반시계 방향으로 나갑니다. 반시계 방향이니까 이쪽이죠. 하나, 둘. 그럼 이쪽이 주사를 던지세요. 8. 8이면은 1, 2, 3, 4, 5, 6, 7, 8. 그래서 이게 선이 되는 겁니다.
어,
여기서 이제 배패를 위한 주사를 던지는 건데, 자, 이제 주사를 던져주세요. 자, 그럼 7이죠?
7,
그러면은 여기서 세워서 반시계 방향으로 1, 2, 3, 4, 5, 6, 7 제가 되는 거거든요. 저의 오른쪽부터 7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이렇게 하면 여기서 이렇게 떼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4개씩 3번 가져가는 거예요.
4,
4개씩 가져가시면 돼요. 4개.
4개, 지금 보면 4개.
네. 네네. 하나 가져가시고, 한 개. 그래야 이제 13개가 되고, 그쵸?
아,
하나 더 가져가시는 거예요, 선은. 그래서 14개 더 시작하는 겁니다.
선은 14개.
그리고 하나, 둘, 셋, 여기가 이제 도라패가 되는 거죠.
아,
도라란 것은 이제 일종의 보너스인데, 났을 때 그 사람에게 도라보다 하나 윗게 있으면 그걸 1점 더 쳐주는 거예요.
네. 도라보다 하나 위요?
그렇죠. 오삭이 이제 도라가 되는 거예요.
오삭. 아,
이제 뭘 기다리면 되는지 편하게 볼 수 있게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보시면 좋은 게 이제 마작에는 자기바람 그리고 판바람이라는 게 있는데 지금은 동의 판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면은 그 판바람이 있기 때문에 동이 3개가 있으면 무조건 1점이에요. 그러면 선은 먼저 하나를 버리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이제 다음에 이제 하나 가져오시고,
가져오고,
하실 때는 이제 붙이지 않고 여기다 올려놓거나 따로 떼어놓고 버린 후에 넣으시는 게 매너예요.
아, 네. 네.
저 하겠습니다. 아, 다들 매너가 좋으시네. 잘 배우셨어. 그리고 가급적이면은 갖고 오고 버리는 거 다 한 손으로만.
음,
그리고 마작은 자기 행위에 대해서 소리를 확실하게 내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뭐 치, 뻥 이런 거, 남의 패를 가져오는 거 네, 배우셨겠지만 그때 발성을 확실하게 해주셔야 순서나 진행의 혼란을 이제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예. 네.
그리고 마작 이제 처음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은 수시로 뭐 시간 되실 때마다 내 패가 13개인지 아닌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헷갈려서 이제 막 안 버리실 수도 있고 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떼어놓으시면은 어디까지 문자패인지 막 다 알지 않을까요?
그치.
네, 왠지 떼어놓으신 느낌이 문자패인 것 같아요.
내가 구분하려고 떼놓으면은
네. 자, 여러분들 상대로 남은 좀 그렇죠? 아무래도. <laughs> 잠시만 조금 설명 좀 드릴게요. 이제 마작에서 1과 9 그리고 그걸 노두패라고 해요. 1과 9가 노두, 그리고 자패, 바람, 그리고 삼원, 이게 자패인데 요걸 합쳐서 귀족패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은 수열이 안 되잖아요. 그죠? 1과 9는 막힌 수니까 수열이 어려워요. 1, 2, 3 아니면 7, 8, 9밖에 안 되니까 한쪽이 막힌 수열밖에 안 되고, 그쵸? 문자패 같은 경우는 똑같은 것밖에 안 되고 2와 8 사이는 6, 7 있으면은 5, 6, 7도 되고 6, 7, 8도 되고 양면 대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처음에 하실 때는 이런 3, 2, 5, 3 이런 것보다는 7 이런 거, 그쵸? 1, 9 문자패가. 근데 여기서 3원패 중에 두 개를 갖고 있다. 그러면 두셔야지. 왜냐면 남이 버렸을 때 뻥 쳐가지고 3원패는 무조건 1점이에요. 100발 중은 무조건 1점입니다. 103개 1점, 중 3개 1점. 그리고 네 바람일 때 만약에 이쪽에 북이신데 작가님이 북이 두 개가 있다. 그러면은 1점 날 가능성이 있으니까 두는 거죠.
네.
그 외 경우에는 동이면 또 뭐 지금 동의 장이니까 나도 동으로 1점 낼 수 있지만 북 같은 경우는 나한테 쓸모가 하나도 없거든요.
그쵸, 그쵸.
애초에 세 개가 들어와 있는 거 아니면은 과감하게 버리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어, 음.
오, 매너 센스. 그쵸, 그쵸. 아니, 하면은 진짜 이거만한 게임 없다는 거 아니에요? 저는 고스톱도 안 치고 포커도 안 해요. 오직 마작만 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시작을 하셨으니 잘 키워서 같이 하고 싶네요, 마작. <laughs> 흑흑, 외로웠다. 저는 뭐 한참 마작 못하다가 어떤 이수 쪽에 마작 하우스에 처음 가서 할 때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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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하는 것 자체가 너무 좋아서 엄청 쏘였거든요. 거기 잘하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너무 행복해가지고 다들 저분은 진짜 이 괜찮은 척 하는 게 아니라 <laughs> 뭐
진짜 행복한 거다.
같은 거.
같은 거 세 개?
네, 같은 거 세.
근데 가져와서 네네.
이미 제가 가져와
그러니까 빨리 해야 됩니다.
아, 더 빨리 말해야 되는구나.
가져와 버렸어요.
제가 리치를 외치겠습니다. 리치.
어, 돈.
아, 리치가 뭐였죠?
그러면은 이제 하나만
이제는
그렇죠.
나오면은 되는 거예요.
나는 하나만 나오면, 그리고 리치를 외치면은 버리는 것만 가능해요. 나는 세팅이 된 거예요. 저는 이제 하나만 들어오면 나는 거니까 다들 긴장을 하는 거죠.
점수 내는 것부터 이해가 안 가는.
윈, 론, 리치 일발입니다. 리치 일발이란 얘기는 리치 외친 후에 한 순배가 돌기 전에 나는 게 일발이라는 거예요. 일발이 났다는데 왜 났냐면은 치또이찌라고 유일하게 마작에서 두 가지의 몸통 4개, 머리 2개가 아닌 족보가 있어요.
머리
이게 바로 치또이찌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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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개,
오,
여섯 개 머리네요?
2개, 머리가 7개인 거예요.
아, 아, 그러네.
대박. 그러면 저희 패 한번 봐주세요.
네네네. 자, 봅시다.
이거 몸을 버리셔가지고.
자, 그럼 이쪽 거를 한번 판정해서, 자, 3, 4, 5, 머리 2개, 머리 2개 후보가
나한테 두 개가 있어.
네, 맞아요, 맞아요.
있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런 걸 버리는 게 좋죠. 9를 버리는 게 좋죠. 근데 이게 좀 애매한 게 이거는 이제 양면대기가 아니라 가운데 떨어져 있으니까 애매해요. 6이 들어와야 되니까 하나만 기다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음,
처음에는 이제 가장 많이 하시는 족보 두 개가 탕야오랑 핑후예요.
음,
탕야오는 뭐냐면은 1과 9 그리고 자패가 없이 중장패로만.
음,
그러니까 편하죠. 그리고 보통 탕야오나 핑후는 가장 이제 편하게 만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남의 거를 가져와서는 못 만들게 하는 게 기본적인 규칙인데, 요즘은 탕야오 같은 경우는 남의 걸 가져와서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치, 펑 해가지고 1과 9와 자패만 없게 만들면 되니까 되게 금방 빠르게 1점만 나면 날 수 있는 게 탕야오예요.
음.
핑후는 1, 9 다 포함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수열로만 나는 거예요. 머리 두 개랑 수열로만 나는 게 핑후. 그러니까 처음에는 핑후와 탕야오를 많이 연습하시면 되죠. 저 이거 치또이찌 난 거 찍혔나요? 아, 신난다. 도라 4 뒤에가 뭐예요? 5, 2점이 더 나는 거예요.
아, 있었군요, 오가.
5가 있었죠. 리치였죠? 그럼 이 뒷도라도 보는 거예요. 중, 백발중이니까 100 있었으면 이제 2점인데 우라도란 없고, 그러니까 치또이찌니까 맨젠에 1점, 치또이찌는 3점에서 5점.
아,
자, 아까 이제 동이 졌으니까 선이 넘어갑니다.
오,
다 배운 대로 잘하고 계시는. 근데 귀족패 버리시다 보면은 느낌이 올 거예요. 아, 정말 확장성이 다르구나.
음,
펑.
네. 그러면은 자기 앞에서 가져온 거잖아요. 그럼 이렇게 하고 하나 버리세요.
오.
펑 했잖아요. 그럼 저부터 하는 거죠.
저는 똑같죠. 똑같죠.
이제 하나 걸으시나 이런 식으로 계속 굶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저는 이제 보통 굶는다고 표현하죠. 왜냐면 못 가져오니까.
난리 부르스. 느낌이.
조명이 너무 좋다.
치가 수열이죠.
그러니까 네네네네.
치.
치, 야, 그쵸. 저한테 가져서 이렇게 하고 버리십시오. 야, 뭐 치뻥 우는 연습도 하시고 참 좋네요. 분발하십시오, 현진님.
그니까요. 아니.
호곤피디님 돌돌이 뭐 좀 뭐 기본 3점 나올 것 같은데 지금 계속 버리는 게 이제 거의 낫단 얘기야 지금.
아, 치.
치, 우와, 드디어 성공적인 치.
이렇게
그쵸.
아예 끝났는데요?
뭔데? 론이라고 이게 론.
네. 네.
론 한번 보여줘야지. 오, 맞네. Win.
얘 가져오면은
오, 예,
네.
그쵸.
win.
와.
야. 그러면 좀 이거는 뭐 이렇게 싸게 놨어, 싸게 놨어. 족보가 없어요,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똑같은 거 세 개로 맞췄으면은 3원패 1점에서 이제 2점 정도.
아, 그럼 얘도 다 똑같은 걸로 맞추는 게 더 점수가 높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제 마작의 재미는 이제 좀 더 싸게 나느냐 아니면 좀 더 아트 족보를 이제 막 그래서 좀 더 높은 마작 족보를 좀 보시면 느낌이 올 거예요.
그쵸, 맞아, 맞아요.
뭔가 의미가 있는 느낌. 예를 들어서 만수 1, 2, 3, 통수 1, 2, 3, 각각 다른 무늬에 똑같은 수열. 예, 뭐 그런 것들, 뭐 그런 좀 뭔가 아, 요걸 느낌이 있다. 뭐 그런 족보들이 좀 이렇게 점수가 높아지는 거 점점.
저 보고 몸통 완성하는 거에만 지금.
오.
근데 그것도 한번 연습해보는 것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아, 이기니까
네.
사실은 아니 정말 이거는 많이 많이 해서
재밌나?
네.
쉽대.
한번 틀려봐야, 틀려서 그건 이게 아니다라는 걸 들어봐야 아는 거니까 그거 중요하면 무조건 많이, 그리고 내가 들어본 것 중에서 지금 할 수 있는 거를 꼭 이기지 않더라도 해보시는 게 중요해요.
맞아, 맞아, 맞아. 뭐든지 반복 학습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호건 PD님은 좀 밉상이네.
아.
그래서 한번 매만져주면 또 간지나는. 까시고 버리세요.
론.
우와, 뭘까요? 자, 뒤집어 보세요. 아, 이게 있었구나. 이미 1점 먹고 시작했으니까. 예, 가주세요. 혼자 있고 싶습니다.
저희 마무리.
오늘 고생들 하셨어요. 재미있으셨나요? 여러분 잠깐만. 아니, 앞으로도 한 번 더, 앞으로도 해주세요. 같이 <laughs> 제발. 자, 지금까지 어른들의 보드게임 마작을 초보자분들과 함께 진행해 봤는데요. 이 마작이 좀 룰도 어렵고 좀 복잡하다는 인식이 있다 보니까 선뜻 시작을 못 하셨던 분들도 있는데, 뭐 이제 영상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정말 오늘 처음 마작패를 만져보신 분들인데 어떤 뭐 어려운 룰이나 이러한 규칙이나 뭐 이게 족보 이런 것들도 정말 한번 실제로 해보시면은 금방 이해가 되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시작을 해보시면 아마 여러분들이 해보셨던 그 어떤 게임보다도 세상에서 가장 재밌는 게임이 될 거라고 저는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새로운 소식도 항상 받으실 수 있도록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